사 번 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유형이에요. 마지막 유형. 요것만 하면은 이차 함수 이제 끝입니다. 자, y, y equal x제곱 그래프, 우리한테 뭐 편해, 편안한 그래프죠. 얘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했을 때 그 식을 나타내 보자. 어떻게 됩니까? 아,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하면 꼭지점이 삼, 영 되니까 삼 넣었을 때 영 되는 식이 되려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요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앞에 일이었으니까 얘도 일 나올 겁니다. 그래서 식은 y equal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됐어요. 그 다음에 이 그래프를 위에서 평행 이동한 그래프면 얘는 지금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인데 얘를 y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또 이동시켰대. 근데 우리가 일 차 함수에서도 그렇고 이 차 함수도 그렇고 경험해보게 뭐예요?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다는 건 참 쉽더라. 왜? 그냥 더하기 이 하면 그만이잖아. 그죠? 우리가 일 차 함수가 예를 들어 y equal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함수가 있었는데 y축 방향으로 오만큼 이동했어. 그럼 오 더하면 그만이잖아. 그 다음에 y equal x제곱이라고 하는 이 차 함수가 있었는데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했어. 그럼 마이너스 일 하면 그만이잖아. 그쵸? 예, 그러니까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한다고 하는 것은 예, 그냥 더하거나 빼면 그만이구나. 식 전체에다가 나타내는 식을 써보자 라고 했는데, 아, 이제 게, 결론은 얘입니다. 결론은 얘예요. 아, 그러면 얘, 이 함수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x축 방향으로 이동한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이동한 거죠. 그러니까 두 번 이동했네. 그래서 최종 이제 보스는 이거야. 우리가 제일 처음에 배웠던 거는 y equal 음, x제곱 플러스 삼 해가지고 y축 방향으로 이동한 거 배웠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뭐 이런 모양 어, x축 방향으로 이동한 그래프 배웠잖아요. 근데 얘는 최종적으로 x축, y축 모두 이동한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뭐 별거 아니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나눠서 생각하면 되겠네. 그쵸? 이렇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애들은 어떻게 했다? 아, y equal ax 제곱이 있었는데 y equal a에다가 x 마이너스 p의 제곱이 먼저 됐다가, 그럼 이게 영, 영 꼭지점에서 p, 영 꼭지점이 됐으니까 x축 방향으로 p만큼 이동을 한 거잖아. 그쵸? 이렇게 됐다가 y equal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거기다가 전체에 플러스 q니까 함수 전체에 얼마를 더한다라고 하는 거는 y축 방향으로 이동이다. 그쵸? 그럼 꼭지점도 어떻게 되겠어? p, 영이었던 것이 그러니까 영 콤마 영 꼭지점이었던 게 이렇게 옮겨가지고 p, 영 꼭지점이 됐고, 그거를 다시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시켰대. 그러면 이게 q 같으면 이 점의 좌표는 p, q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한 것이다. 얘는. 그 다음에 x equal 얼마를 축으로 하느냐, x equal 얼마를 축으로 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요 x는 해가지고 꼭지점의 x좌표만 알면 쉽죠. 그래서 x equal p를 축으로 하고 p, q를 꼭지점으로 하는 포물선이다. 지금 이렇게만 보면 조금 낯설고 당황스러울 텐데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뒤에서 쌤이 충분히 연습을 할 거거든요. 천천히 따라가 봅시다. 자, 삼십육 번. 자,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는 y equal 삼분의 이 x제곱 그래프를 어떻게 이동한 건지 말해봐라. 천천히 가보자, 천천히. 자, y equal 삼분의 이 x제곱. 초반에는 천천히 하시고 익숙해지면 바로바로 하죠, 뭐. 삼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오의 제곱 가면은 얘는 x에 영 넣어야 y 영이고 얘는 x에 오 넣어야 y가 영이죠. 그죠? 그러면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오만큼 되겠고, 그 다음에 y는 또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있는 데다가 함수 전체에 플러스 삼, 함수 전체에 얼마만큼 이동한다라고 하는 것은 y축 방향으로의 이동이고, 그럼 이거 오 콤마 삼 되겠죠. 오 콤마 영이었던 것이 위로 삼만큼 올라가서 오 콤마 삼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죠? 됐어요. 자, 그러면 그러면은 오 콤마 삼, x축 방향으로 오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 y equal 스타트는 삼분의 이 엑스 제곱인데, 아하, y equal 삼분의 이의 x 플러스 이의 제곱이야. 그럼 어때요? 얘는 x 영일 때 y 영이었는데 이건 x 뭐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y 영이잖아. 그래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이고, 그 다음 y equal 삼분의 이에다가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육입니다. 함수 전체 마이너스 육이면 y축 방향으로 육만큼 내렸다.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육을 꼭지점으로 하겠죠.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그 다음에 항상 우리가 그래프를 같이 그리면 좋거든요. 그럼 위에 것도 그래프부터 한번 그려보면, 아, 기존의 n은, 기존의 n은 우리한테 익숙한 꼭지점이 영 콤마 영짜리였어요. 영 콤마 영짜리였는데 이거 오만큼 이동했으니까 꼭지점이 오 콤마 영이 됐어요.
꼭지점이 오, 영이 됐어요. 그러고 나서 그걸 삼만큼 들어올렸어요. 그거를 삼만큼 들어올렸어. 그러면 꼭지점이 오, 삼이 되겠죠. 이해됐어? 어. 삼만큼 들어올렸으니까 당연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로, 어, 어, 뭐야. 아, 얘도 삼분의. 똑같이 삼분의 이엑스가 있는데, 이번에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했어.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이, 영. 근데 y축 방향으로 또 마이너스 육만큼 이동했으니까 여기 찍히고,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이해됐죠? 아직도 낯설 거야. 천천히 계속 해봅시다. 천천히 계속 해봅시다. 금방 익숙해집니다. 똑같은 것만 계속 나올 거거든요. 자, 이차 함수. 이 녀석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이 녀석의 그래프를 그리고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의 좌표를 각각 구하여라. 그래서 이거, 이거 조금만 더 연습하면 이제 그냥 요것만 보고서 꼭지점을 바로 구할 수 있는 경지에 오르게 될 거야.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될 때까지 조금만 연습해 봅시다. 시작. 얘는, 얘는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었어? 영 콤마 영이었죠. 근데 이제 이거 보니까 알겠죠? 아, x는 반대로 들어가는구나. 그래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는 그대로 들어가는구나. 그래서 y축 방향으로 사만큼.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y꼴 이게 계속 아까 했던 거 그대로 반복을 해보면 이제 조금 익숙해지잖아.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삼의 제곱인데, 아, 얘는 x에 영 넣었을 때 영인데 x, 얘는 x에 마이너스 삼 넣었을 때 영이구나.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clears throat> 사를 더하면, 아, y좌표 그냥 사만큼 커지니까 꼭지점도 이렇게 되겠구나. 그래서 요게 이제 아예 눈에 익어버리죠. 음, x는 뭔가 부호 반대로 들어가고 y는 그대로 들어가고, 그쵸? 계속 연습이 하다 보면은 눈에 금방 익어요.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을 이용해서 한번 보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제곱이면 위로 볼록하고 여기 약간 넓은 요런 이차 함수였겠죠. 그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사만큼 하면 해서 요렇게 그려지겠다. 그쵸? 그럼 얘는 어떻다? 마이너스 삼, 사 꼭지점에 좌표 나왔고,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 뭐가 어려워요? 축의 방정식은 요거고, 요렇게 생긴 직선은 쌤 뭐라 했어? x는 이라 했죠. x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 되겠네요. x는 마이너스 삼 됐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 에, 다음 보기 전에, 아, 이거 바로 뭐 구체적으로 풀기 전에 이제 연습 좀 되지 않았어?
요거 딱 보는 순간 이제 꼭지점 바로 구할 수 있겠지. 꼭지점 몇 콤마 몇 되겠어? X는 요거 부호 반대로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이 콤마, y는 그대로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삼. 그쵸? 요것도 x는 부호 반대로 들어가니까 일, y는 그대로 들어가니까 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제 좀 익숙해졌다. 자, 그러면은 보니까 이, 이 그래프를 그려보라는 건데 삼 엑스 제곱이 그려져 있잖아. 얘도 삼이잖아. 그럼 어때요? 요 폭은 똑같겠죠? 그래서 얘를 그대로 옮긴 거니까 마이너스 이 왼쪽으로 두 칸, 마이너스 삼 밑으로 세 칸 이동하면 얘고, 그럼 대충 그려보면 요렇게 그려지겠죠. 요렇게 그려지겠다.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을 꼭지점으로 하고 대칭축은 x equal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꼭지점이 일 콤마 이잖아. 일 콤마 이면 여기 있겠고, 자, 얘도 마이너스 이고 얘도 마이너스 이니까 생긴 건, 즉 폭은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된다? 뭐 대충 그려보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다. 이제 됐죠? 아, 저 꼭지점 찾는 거 뭐 별거 아니네. 그쵸? 이제는 뭐 몇 번 연습하니까 뻔해. 그 다음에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아라 그랬어요. 자, 위로 볼록하되, 음, 그 다음에 직선 x equal 이의 대칭이래. 그러면 뭔 소리야? x equal 이는 여기 있거든. x equal 이는 여기 있는데 위로 볼록하면 어, x equal 이의 대칭함수 위로 볼록하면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말이겠죠. 그쵸? 꼭지점에 좌표 주나? 어, 하필 딱 이 콤마 삼이네. 이 콤마 삼이면 이거잖아. 그 얘는 아무런 점이 아니라 대칭축 위에 있는 점이니까 꼭지점이네. 그쵸? 그러면은 위로 볼록하고 대칭축이 여기 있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과 폭이 같다. 폭이 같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좁은 정도, 넓은 정도가 같다는 것이고, 그게 같다는 것은 얘가 요 앞에 x제곱 앞에 오는 수가 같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래프 대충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고, 식 쓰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쌤이 봤을 때는. 그쵸? 식을 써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y는 음, 폭이 같으면 앞에 오는 수가 똑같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다가 아까 우리가 어떤 거 했어요? 이 식을 보고서 꼭지점 알아내는 거 했으면 이제 우리는 꼭지점을 보고서 식 쓰는 것도 할 수 있겠다. 그치? 그럼 지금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인데? 이 콤마 삼이잖아. 꼭지점이 이 콤마 삼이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 x 모양 자체가 x는 뭐 제곱이었는데, 아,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더라. 그쵸? 왜? 이 넣어서 영 나와야 되니까. 그쵸? 그 다음에 어, y좌표는 아, 그대로 나오더라. 그래서 이 모양 자체를 우리가 익혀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뒤에서 계속 연습하겠습니다. 계속 연습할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완전 제곱식 만들기.
를 이용해 가지고 이 이차 함수를 좀 익숙한 모양으로 만들 겁니다. 봐봐. 자, 어, 이런 이차 함수는 일단은 오늘 처음 봤네요. 그쵸? 어, 좀 낯설게 생겼어. 그러니까 조금 익숙한 모양으로 만들 건데, 우리한테 익숙한 모양은 어떤 모양이야? 이차 함수가 y equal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더하기 q, 요런 완전 제곱식 모양이 우리한테 익숙하잖아, 맞죠? 그 익숙한 모양으로 바꾸는 연습을 또 할 건데 좀 낯설 텐데 역시나 뒤에 반복하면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당황하지 마세요. 가보자. 시작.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하고 완전 제곱식이 필요하잖아, 우리한테는. 그쵸? 그 완전 제곱식이 필요하려면은 왜? 이게 완전 제곱식이니까 완전 제곱식을 만들려면 어 봐봐. 이엑스라고 하는 게 뭐야? 이 곱하기 x 곱하기 일이잖아. 그쵸? 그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 일의 제곱이 와야 되니까 여기 일이 필요하다고. 그쵸? 그럼 쌤 저 삼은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할 거예요. 삼은 삼은 일단 잠깐 저기 멀리 두고, 그 다음에 여기 우리 필요에 의해서 없던 일을 더해줬으니까 일을 빼줄 거예요. 일을 더해줬으니까 일을 빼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빼준 일을 밖에다 또 뺄 겁니다. 오케이? 어, 그럼 빼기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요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되겠죠. 그 다음에 더하기 이가 됐어요. 오, 이 모양보다는 이 모양이 우리한테 훨씬 익숙하긴 하다, 그쵸? 그럼 사십일 번에서 위에 변형식을 통해서 얘는 얘를 어떻게 평행이동했느냐? 이제 쉽죠? 어떻게? 스타트는 y equal x제곱이고 종착지는 y equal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인데 요걸 정리해 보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더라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뻔하게 보이잖아. 이거는 요거랑 요거 보면 보이죠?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이동한 것이다. 우리가 워낙 많이 했으니까 충분히 할 만합니다. 그쵸? 됐고, 그래서 또 정리해보면, 그래서 또 정리해보면 이차함수 y equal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차함수랑 똑같기 때문에 x제곱 앞에 양수가 오면 당연히 아래로 볼록할 것이고 음수가 오면 위로 볼록한다는 건 자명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y축 위의 점. 어, 이거 이 번 좀 재밌네요. 일단 이렇게 생긴 모양은 이렇게 생긴 모양은 삼 번처럼 요런 모양으로 바꾸어야 된다가 일단 제일 중요하고, 그죠? 근데 이 번 모양은 그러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냐? 그렇진 않아요.
이 번 모양의 유일한 장점은 뭐냐? y축 위의 점을 쉽게 알 수 있어요. 즉 y절편을 쉽게 알 수 있다는 거죠. 왜? y절편 우리 구하는 거 기억나? x에 영 넣으면 y절편 나오잖아. 그쵸? 그러면은 y equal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서 x에 영 넣어봤더니 y가 뭐만 남았어? c. 영, c를 지난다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죠. 이해됐어? 아, 그러고 봤더니 일 차 함수에서도 일 차 함수에서도 뭡니까? 마지막에 덜렁 남은 상수가 y절편이었거든. 그러니까 이 차 함수에서도 마지막에 덜렁 남은 이 상수가 y절편이 됩니다. 하지만 y절편 구하자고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꼭지점과 대칭축을 알 수 있는 이 표현 방식이 훨씬 사랑스럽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계속 연습해 볼 거야. 뭐라 그랬어? 아, 이런 모양보다는 이런 모양이 훨씬 사랑스럽다 했죠. 그래서 계속 그렇게 바꾸는 훈련을 할 거예요. 같이 볼게요. 기계적으로 외워. 기계적으로 외워. 봐봐. x제곱 앞에 있는 이로 묶어내세요. 육은 따로 보내세요. 그러면 요 얘는 얘는 지금 이로 묶어냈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됐잖아. 그치? 그래놓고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엑스라는 게 이 곱하기 x 곱하기 일이니까 일의 제곱이 여기 와야 완전 제곱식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 플러스 일 해주고, 근데 없던 플러스 일을 해줬으니까 마이너스 일도 해줘야 돼. 이해됐어요? 응, 응, 응. 우리가 원하는 모양을 계속 갖춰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변형은 어떻게 할 거냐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까지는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고, 어? 요까지는 우리가 원하는 모양인데 마이너스 일은 이제 쓸모가 없잖아. 그쵸? 마이너스 일은 쓸모가 없으니까 괄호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게 마이너스 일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마이너스 일이 아니에요. 왜? 앞에 이가 있으니까. 실제로 이거는 마이너스 이거든. 이해됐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이 괄호 밖으로 나갈 때 실제로는 마이너스 이로 나가요. 그래놓고 더하기 육이 되죠. 그러면 이제 정리하면 이에다가 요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사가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거는 꼭지점 찾고 하는 거는 바로 할 수 있잖아. 그쵸? 얘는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다? 일 콤마 사다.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도 쉽죠. 축의 방정식은 항상 x는으로 출발하고 꼭지점의 x좌표를 여기다 쓰는 거니까. 그쵸? 됐죠? 자, 그 다음에 얘도 봅시다. 음, 점점 어려워지네. 점점 어려워져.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한다? 똑같아요. x제곱 앞에 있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묶어낼 거야. 그 다음에 요 플러스 일은 필요 없으니까 저 따로 보낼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묶어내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을 마이너스 이분의 일 묶어내면 x제곱이 되겠고, 자, 마이너스 이엑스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묶어내면 어떻게 되냐?
고 하면은 이거는 이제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냥 이런 식으로 암산을 해봐. 결국은 얘랑 얘랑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이엑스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 이게 플러스 사엑스가 되면 이게 플러스 사엑스가 되면 나중에 이거 분배했을 때 마이너스 이엑스 되죠. 그쵸? 그러니까 아 이거를 얼마 곱하기 x를 했을 때 얘랑 얘랑 분배했을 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고려해서 별에 들어갈 값을 정한다 하면은 뭐 그렇게 대단히 어렵진 않습니다. 그럼 사엑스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쌤이 지금 이 순서를 굉장히 일관되게 쓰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어렵게 느껴지겠지만 반복해서 연습하면은 충분히 할만해요. 자, 그럼 사엑스는 어떻게 볼 수 있는데 사 곱하기 이 곱하기 x 곱하기 이라고 볼 수 있잖아. 그쵸? 그러면 이 이의 제곱이 필요하다고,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그러면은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플러스 사. 근데 없던 사가 갑자기 더해줬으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한다? 우린 여기까지만 필요해 지금. 그쵸? 그러면은 저기까지 하면 어떻게 되는데 x 플러스 이의 제곱에다가 앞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그럼 이 마이너스 사가 밖으로 나갈 건데 이게 실제로는 마이너스 사가 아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곱해진 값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얼마인데? 이잖아, 이. 그러니까 이가 밖으로 나가고 더하기 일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하기 삼 되겠네. 그쵸? 그러면 이렇게만 되면 우리가 꼭지점이랑 축 구하는 거는 쉽더라. 꼭지점은 마이너스 이 삼이고 대칭축은 x equal 어떻게? 요거 그대로 써주면 되더라. 이해됐죠? 굉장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약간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반복 학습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좀 어려운 사람들은 지우고 다시 풀고 영상 다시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확인을 좀 해주세요. 자, 뒤에서 또 한번 연습을 할게요.